한 스쿼드.
코드.
한 스쿼드 있어요.
건너. 건너 3명인가 한 스쿼드인가 돼요.
어디로? 건너편으로?
네.
앞에 있다.
바뀌기.
응.
이래.
백업.
어떡해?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니, 나 낑겨서 안 움직여, 캐릭터가.
네.
살려, 살려, 살려. 올대, 올대, 올대.
아니, 캐릭터가 안 내려가. <laughs> 어떡해?
아이고, 차 좀 빼고 오세요.
아니, 여기 낑겨서 안 움직여.
살리고, 살려.
<laughs>
잘 나와.
잠깐만, 잠깐만요. 수류탄도 없는데 어떡하지?
어떡해. <laughs> 나 왜 여기 걸린 거야? 엎드려지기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laughs>
자살시키기?
근데?
아무것도 안 돼.
<laughs> 그 기다리고 좀 쉬고 있어.
수류탄이 없는데? 연막밖에.
<laughs> 알겠어.
오빠가 다
Marked a
수류탄도 없어요.
잡아줄게.
location.
술탄? 먹고 와야지.
조끼 하나 벗어줘봐. 나 조끼가 없어.
뭐 어디 컨테이너에 끼었어?
아니, 여기 점프해서 올라가려는데 여기 낀 거.
점프해서 올라가는데?
차를 찾아올게요.
응.
일단 기다려.
발소리 있다. 발소리 있어. 빨리 잡아.
어디?
뒤에, 뒤에. 이쪽 편에.
Marked a location.
사람인데?
조심, 조심.
보처럼 같은데?
잠깐.
사람일 수도 있어. 조심해.
아, 왜, 저쪽은 나래든 잘 못해요.
아, 로드킬 뭐야?
Marked a location.
로드킬 뭐야?
Nice, nice.
기절은 쏴도 돼요. 킬 안 했어.
네.
사운드, 사운드.
에우, 내가 잡았어. 잘했지?
네.
<laughs>
이거 상가봐.
어? 나 피! 아!
왜?
새우 이리 와.
아, 깜짝 놀라라. 문이 하나 열렸긴 열렸는데? 보시 열었나?
아니, 내 피를 봐. 새우가 내 피를 반도 넘게 줄였어.
아니, 그러니까 치고 간 거야?
어, 기절될 뻔했어.
이라 혼난다. 똥꾸는 쭉 차뿌까?
깜짝 놀랐네. 누가 뒤에서 날 <laughs> 치더니. 깜짝 놀랐네. 나 기절되는 줄 알고. 어, 뒤에, 뒤에, 뒤에. 사람이다, 사람, 사람, 사람.
새우 봐봐. 안돼. 어디야? Enemy.
이쪽으로 지나갔어.
Marked a location.
뒤로 가, 새우 뒤로 가. 뒤로, 뒤로. 아니, 아니, 이 1평집 뒤로 와. 어디 가, 너.
잡았네? 끝이야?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닌데?
어, 한 마리 더 있어. 두 마리인가 봐. 차를 세우더라고.
어딘데? 브리핑이 없어.
Awesome.
언덕 위쪽에서 쐈어, 언덕 위.
Marked a location.
위치를 모르겠다. 어? 아, 밖으로 돌았다.
아, 이거 탕가리 좀 버그 좀 콘쳐라. 빠졌나?
아니야, 뒤에 있어, 계속. 왔다 갔다 하던데.
저 뛴다.
Watch out!
응, 확인.
팔각정으로.
Marked a location.
돌 뒤에 있어. 어? 와! 아, 되게 잘 쏘네, 쟤.
나이스. 어디야?
나이스. 나 기어가는 중. 구상 하나만 줘.
에헤.
구상이 없어.
Awesome.
새우고 먹어. 바로 앞에 있네.
아니, 아니. 저 들어가다가 졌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아프다.
어. 아, 나 또 죽겠는데?
안 돼.
아, 아이, 짜증나. 구상 눌렀는데 그 버튼 두 개 눌러져가지고 붕대를 눌러버렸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스트레스 받아.
빨리 오세요. 아니고.
안 돼, 안 돼.
잘 먹을게. <laughs>
오늘 안 되는 날인가벼. 떨어졌을 때부터 낑기더니.
아니야. <laughs> 그렇네.
짜증.
들어갔나 본데?
Watch out!
아이고. 쟤네들 쪽이네. 2층에서 내려왔어.
Marked a location.
2층에 있다. 여기.
Watch out!
와사. 2명 남았는데? 나 연막 없는데? 아. 야, 어디가? 발소리 들린다. 이쪽 아닐까?
Watch out!
2층. 왕. <laughs> 바보네. Last 하나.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여기 있다.
Watch out!
I see danger in your eyes.
GG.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Out!
You know that we gonna
아니요?
Bye bye.
light it up
잠깐만요. 왼쪽으로 볼게요.
Watch out!
tonight.
잠깐만요. 실수해요. 좀. 키는 좀 높아요. 이거 좀 바꿔서.
들어가야 되는데. 야, 야, 이거 좀. 오, nice.
제가 전투기가 있다.
뭐야, 얘 좀비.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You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나이스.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연막이야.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그거 어디다 까는 거야? 아, 잠깐만, 와, 왔다.
Just like the
그,
Watch out!
sunrise, we gonna light it
아, 이걸 막 키치냐?
여기.
up
Watch out!
던진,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뒤에도 있다.
얼마나
뒤에도 조심해요.
뒤에서 쏘냐. 아, 참, 내 방 막. 뭐야, 왜 맞아, 이거? 동산 같은데?
잘 쏘네. 애빡이다, 애빡.
동산이야. 진짜, 승민아.
Marked a location.
아이고.
대호야, 카구팔, 카구팔. 뒤에서 쏜다. 와, 뭐야, 얘? 한국인이네. 와, 엄청 잘 쏜다.
개피.
과연.
들어와, 들어와.
아, 자기장 미세하게 걸친다.
쟤 들어와야 돼. 뒤에만 좀 봐줘요. 뭐야, 아이들 죽네.
또 도와줘요.
와우, 뭐야. 방금 뭐야. 와, 싫다.
이거
아이고, 뒤야. 오, 나이스.
뒤에 사람, 뒤에 있어.
나이스. 오, 새우 피봐. 아이고, 뒤에 왔다.
뒤에, 뒤에.
살렸네요.
아,
양각이네.
다 죽었어요?
이거 다 죽었어요. 매드무비, 매드무비, 매드무비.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아씨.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ylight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연막이 없네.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아씨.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라스트였나?